네, 이번 주에 함께 있는 토라포션 파라샤 마지막 주차입니다. 오십사 주차. 이야, 일 주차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십사 주차, 약 일 년을 이렇게 은혜 가운데 경주를 해왔습니다. 마지막 오십사 주차 파라샤는 베조트 하브라카라고 하고 축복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모세의 글은 신명기 마지막 삼십삼, 삼십사 장 두 장을 읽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지금 십일 절, 십이 절 읽은 대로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셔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유대인들을 만나서 가장 위대한 유대인은 누구냐 그러면 모세라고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모세 오경 이제 오십사 주차 파라샤 읽기가 오늘로 끝나요. 이게 지금 모세 오경의 마지막 본문, 마지막 본문 마지막 절이에요. 모세 오경은 유대인들이 신약 성경이 없는 유대인들에게 모세 오경이라는 것은 큰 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의 뿌리예요. 뿌리. 여기, 여기에서부터 이 몸통이 올라온다. 이 뿌리가 없으면 위에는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오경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걸 일 년 사이클을 정해서 이렇게 해마다 돌아가면서 읽는 거죠. 그 마지막에 끝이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끝나지만, 나는 이 사이클대로 읽는 모든 유대인들, 성경을 적어도 읽는 유대인들이라고 한다면 이곳에서 그 위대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모세는 못 들어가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기적을 행하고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칭송을 받고 하나님의 율법 토라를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전해준 그 사람, 그러면 적어도 토라의 수여자요 전수자니 받아서 전해준 사람이니 적어도 이 사람만큼은 이 율법의 복을 완전히 누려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들어가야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그 조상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율법 없이도 가나안 땅에 살았어요. 그러나 율법을 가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모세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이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기업에 들어가는, 유업에 들어가는 그것은 결국 모세와 그 손에 주어진 그 율법이라는 요걸 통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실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그 길 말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새로운 길로 그 땅에 들어간 사람들한테는 이게 다 보여. 그런데 딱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딱 걸려서 이게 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수건이 그것을 다 가리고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들어가느냐? 선지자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의 글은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오십사 주차에 읽는 선지자의 글은 모세 오경이 끝나고 바로 이어서 시작되는 여호수아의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들어가지 못하는 그 자리에 여호수아라는 다음 세대를 주님이 세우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 여러분, 이것 또한 상징적입니다. 성경이 상징적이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상징적이라는 말 안에는 다른 신학적인 용어로 예언적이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예언적이다. 예언적이라는 것은 장차 하나님께서 새롭게 열어주시는 계시, 새롭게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일에 대해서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예언적이라는 그런 단어로 표현해요. 그리고 이것은 주로 상징적으로 나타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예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 하는 이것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 이 세상, 이 육신에서 구원에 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일이 나타난다 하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사건. 근데 그 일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시느냐? 모세와 그 율법을 통해서 이루시느냐? 그것은 그 과정에 있는 일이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목전에 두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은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 예슈아예요. 이런 것이 상징적이요 예언적이라는 것입니다. 장차 너희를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의 그 집, 그 처소로 이끌어 들어갈 인물의 이름은 예슈아다. 여호수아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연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은 만대를 명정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신단 말이죠. 그래서 그 안에 상징적인 언어들, 예언적인 하나님의 역사들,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우리를 이끌어 가실 약속의 땅, 그 기업, 유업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을 이렇게 뚜렷하게 보여줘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예수님 오셔서 그 일을 이루십니다. 한 세대가 감당할 그 경계를 하나님이 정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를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서 그 다음 세대가 감당할 일을 하나님이 정하세요.
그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에 있어요. 이 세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책무, 그 사명, 그 과업을 우리가 이루도록 우리를 헌신해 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이 과업을 감당할 지혜, 믿음, 기름 부음 분명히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그렇게 부어주셨고 모세는 비록 들어가지 못했지만 모세가 감당할 그 일을 넉넉히 감당할 그 기름 부음을 모세에게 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어난 여호수아, 모세보다 사람들의 평가는 모세보다 덜한 선지자라고 하지만 여호수아는 여호수아가 감당할 사명, 곧 이 백성으로 그 땅을 차지하게 하는 이 사명을 완벽하게 감당해냅니다. 그런 지혜가 부어지고 그런 권위가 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중요한 원칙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의 원칙이에요. 우리가 이것들을 통해서 이걸 믿음으로 캐치해내고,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감당해 가야 될 하나님 나라의 사명, 그거를 내가 믿음으로 취하고 헌신해 갈 때 그에 합당한 지혜와 기름 부음과 권위, 그걸 주님이 부어주신다. 짜잔! 야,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야, 우리 성권사님처럼 귀엽게 생겼네. <laughs>
딱 하면은 얼굴이 웃는 인상으로 보여요. 딱.
어.